안녕하세요, 영신덕입니다. 영신덕 오늘 화분 새로 올려봅니다. 네, 화분 어, 할인에 할인 새로운 것도 들어와서 있네요. 네네, 할인에 할인 전국 최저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이백이십오 번부터 가겠습니다. 이백이십오 번은 국내 수자분이고, 네, 엄청 큽니다. 네, 가로가 이십육 센티미터, 높이가 십칠 센티미터. 자, 육만 원짜리 사만 원에 갑니다. 이거 내가 너무 커서 매장에서만 팔려고 했는데, 어, 매장 손님들이 잘 안 와서, 자, 이렇게 어, 엄청 커요. 무겁, 무겁, 예, 커서, 예, 한 손으로 못 들겠네. 흰색도 있고, 그 다음에 항아리 색깔 좀 비슷한 건데 조금 틀려요. 좀 옅어요. 항아리 색깔보다. 이렇게 세 개 남아 있습니다. 자, 이백이십오 번 가로가 이십육, 높이가 십칠, 육만 원짜리 사만 원에 갑니다. 자, 이백이십육 번입니다. 네, 얘는 두 개에 칠만 오천 원인데 두 개에 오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는 요렇게, 네, 수제화분이에요. 그 다음에 한 개는 <laughs> 요거 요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음, 사이즈는 제가 안 재놔서요. 네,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나가고요. 높이는 십육 센티미터. 뒤에 거는, 네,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네, 높이는, 어, 십팔 센티미터, 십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갑니다. 자, 이거, 네, 이백이십육 번 두 개에 칠만 오천 원짜리 오만 원에 할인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두 개입니다. 아, 사이즈가 커요. 자, 이백이십칠 번 갑니다. 가로가 십오, 높이가 십육 점 오, 오만 오천 원짜리 삼만 원에 갑니다. 어, 가격을 전에 또 삼만 오천 원에서 제가 내렸어요. 오천 원. 이건 한 개 남았고요. 정사각이고, 어, 작가분입니다. 네, 우리나라에 이거 우리 집만 있는, 음, 화분이니까. 네. 이백이십칠 번, 자, 오만 오천 원짜리 삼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이십팔 번 가로가 십오, 높이가 십일, 사만 원짜리 이만 원으로 갑니다. 절반 가격입니다. 자, 이렇게, 네. <laughs> 음, 하얀색으로 엄청, 네, 멋집니다. 자, 이백이십팔 번 가로가 십오, 높이가 십일, 자, 사만 원짜리 이만 원으로 가면 절반 가격에 드려요. 어, 전에보다 훨씬 지금 싸게 찍었어요, 이번에는. 자, 이백이십구 번 가로가 십오, 높이가 십칠, 사만 오천 원짜리 이만 팔천 원에 갑니다. 어, 이거는 좀, 어, 농분. 네, 위에는 정사각으로 돼 있고, 농분 이렇게 떨어지는 농분입니다. 멋있죠? 뒤에는 흰색이고요. 네. <laughs> 자, 이백이십구 번 가로가 십오, 높이가 십칠, 사만 오천 원짜리 이만 팔천 원에 갑니다. 얘네들은 각각 하나밖에 없어요. 자, 이백삼십은, 어, 삼십 번 일곱 개 남았습니다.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삼 점 오, 아, 십오 점 오, 네, 삼만 원짜리 만 팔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사이즈는 그런 작은 사이즈가 아닙니다. 네, 십이 센티미터고 높이가 십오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무늬는 조금씩, 네, 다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엄청 지금 싸게 나간 겁니다. 네. 자, 이백삼십 번 삼만 원짜리 만 팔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백삼십일 번 가로가 십오, 높이가 십사 점 오, 오만 원짜리 이만 팔천 원에 갑니다. 얘도 엄청 큰, 네, 화분인데요. 네, 무늬 <laughs> 사각이에요. 네, 자, 요렇게, 요렇게 무늬가 이런 무늬 있고, 네, 그림을 보셔야 해. 작가분입니다. 네, 자, <laughs> 이백삼십일 번 오만 원짜리 이만 팔천 원에 두 개 남아 있습니다. 자, 이백삼십이 번 네, 새로 들어왔어요. 어, 가로가 십칠, 높이가 십, 만 이천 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 얘는, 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어, 잎 있는 데가 넓은 화분. 네, 이렇게 넓죠? 네, 근데 완전 가성비 좋은 화분. 제가 엄청 싸게 판매입니다. 자, 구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백삼십이 번 가로가 십칠, 높이가 십, 만 이천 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 자, 이백삼십삼 번은 전에도 판매했던 건데, 자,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오 점 오, 만 이천 원짜리 팔천 원에 갑니다. 얘는 에오니움 큰 것도 심어도 돼요. 이건 사이즈가 넉넉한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나 돼가지고, 네. 자, 색깔은 빨간색이 안 보이네. 자, 노란색, 분홍색, 하늘색, 녹색, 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백삼십삼 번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오 점 오, 만 이천 원짜리 팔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백삼십사 번은 할인 또 했습니다. 이거 어, 이만 원짜리인데, 네, 가로가 십사, 높이가 십이 점 오, 이만 원짜리 만 원에 갑니다. 절반 가격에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방이고요. 네, 이 색깔도 있고, 자, 색깔이 얘는, <laughs> 얘는 하루방 아니고 그냥 민문이야. 없어. 그 다음에 <laughs> 얘는 하루방 달렸네. 자, 이거 하루방, 하루방 달렸고, 어, 장미꽃 달린 것도 있어요. 이렇게. 네. 자, 만 원짜리 만 원, 만 원. 세일 절반 가격. 네, 원가도 안 됩니다. 이백삼십사 번 가로가 십사, 높이가 십이 점 오, 이만 원짜리 만 원에 갑니다. 자, 이백삼십오 번도 제가 또 할인했습니다. 가로가 십칠, 높이가 십일 점 오, 만 육천 원짜리 만 이천 원으로 갑니다. 이거 만 삼천 원 해갖고 또 천 원 내렸어요. 자, 가볍고, 네, 가성비 좋은 화분. 이 정도 만 이천 원이면 엄청 싼 거죠. 자, 노란색이, 노란색이 있고요. 빨간색이 있고, 자, 하늘색이 있고, 고동 색깔 있고, 자, 요렇게 있습니다. 분홍색? 분홍색은 없다. 자, 요렇게 이백삼십오 번 가로가 십칠, 높이가 십일 점 오, 만 육천 원짜리 만 이천 원에 갑니다. 어, 얘도 이만 원에 올렸는데, 어, 또 내렸어요. 그래서, 네, 만 팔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삼십육 번, 어, 가로가 십오, 높이가 십육, 이만 사천 원짜리 만 팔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가격을 또 이천 원 또 내렸어요. 제가 엄청 높은 분이고 에오니엄 심어도 되고, 어, 잎 있는 데가 넓어서 이건 좋은 것 같아요. 자, 색깔은, 어, 이렇게 흰색도 있고 녹색도 있고, 네, 파란색 <laughs> 없나? 근데 항아리색이 좀 뒤에는 많이 있네. 음, 이백삼십육 번 가로가 십오, 높이가 십육, 이만 사천 원짜리 만 팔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얘도 일단 여섯 개 남았습니다. 자, 가로가 십오 점 오, 높이가 십, 가로가 십칠, 십오 점 오부터 십칠 센티미터까지 있습니다. 좀 적은 사이즈는 나간 것 같은데 거의. 그 다음에 높이가 이십사 센티미터. 자, 이만 오천 원짜리 만 팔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항아리는 이렇게 생겼고, 네, 너무 무거워서 제가. 자, 이백삼십칠 번 가로가 십오 점 오에서 십칠 센티미터까지 갑니다. 자, 높이는 이십사 센티미터고요. 자, 이만 오천 원짜리 만 팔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할인하니까요. 자, 이백삼십팔 번입니다. 가로가 십, 높이가 십사 점 오, 팔천 원짜리 오천 원에 갑니다. 얘도, 네, 아까, 어, 나왔던 건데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높이가 십사 점 오, 네, 농분으로 뜨-, 사용하기에 참 좋은 화분입니다. 자, 빨간색 있고 노란색 있고 하늘색 있고, 네, 녹색 있습니다. 자, 이백삼십팔 번 가로가 십, 높이가 십사 점 오, 팔천 원짜리 오천 원에 갑니다. 자, 이거는 바이솔 화분 지금부터 가로가 이십사, 높이가 십, 이만 이천 원짜리 만 오천 원에 갑니다. 얘는 이제 마지막 물량이에요. 네, 엄청 많이 나갔는데, 어, 지금 몇 개 안 남았어. 다섯 개, 딱 다섯 개가 전부예요. 어, 이 하얀 색깔하고 하얀 색깔 네 개 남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검정 톤 나는 게 한 개 남았어요. 자, 이백삼십구 번 가로가 이십사, 높이가 십, 이만 이천 원짜리 만 오천 원에 갑니다. 자, 이백사십 번 갑니다. 얘도, 어, 다 팔렸는데 한 박스가 들어와 가지고 가로가 이십이, 높이가 팔 점 오. 자, 만 원짜리 칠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얘도 팔천 원에 받다가 칠천 원 내렸어요. 이게 또, 어, 바이솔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이것도 사이즈 크고 완전 저렴하니까요. 네, 만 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 엄청 싸죠. 이백사십일 번, 네, 많습니다. 새로 들어와서. 자, 가로가 이십일, 높이가 십일, 이만 원짜리 만 오천 원에 갑니다. 이십일 센티미터나 돼서 창 대품 정도 심어도 엄청 큽니다. 예. 그 다음에 물마름이 좋은 화분이고, 마지막 물량 이거 들어왔어요. 이제 안 들어올 겁니다. 자, 이백사십일 번 가로가 이십일, 높이가 십일, 이만 원짜리 만 오천 원에 가도록 합니다. 자, 이백사십이 번입니다. 가로가 이십삼 점 오, 높이가 구, 이만 원짜리 만 오천 원에 갑니다. 자, 이렇게 생겼는데 두 개 남았어요, 얘는. 네, 이렇게 바이솔 화분 딱 두 개 남았습니다. 이백사십이 번 가로가 이십삼 점 오, 높이가 구, 이만 원짜리 만 오천 원에 갑니다. 자, 이백사십삼 번 갑니다. 가로가 이십일 점 오, 높이가 십오. 자, 십오만 원짜리 절반도 안 되는 가격 칠만 원에 판매합니다. 영신다육 화분이고요. 어, 물구멍도 두 개 크게 떨어져 있고 딸기 화분입니다. <laughs> 이렇게 땡땡한 화분, 딸기 모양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laughs> 네.
자, 이백사십삼 번 십오만 원짜리 칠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절반 가격도 안됩니다. 이백사십사 번도 가격 또 내렸습니다. 가로가 십 점 오, 높이가 십, 이만 원짜리 만 사천 원이었는데 만 이천 원까지 내리도록 내, 내렸습니다. 어, 주물럭 화분이고요. 사각입니다. 네, 이거는 인기가 좋은 화분입니다. 자, 보라색이 있고, 네, 남색이 있고, 네, 파란색도 있고, 네, 분홍색도 있고. 자, 이백사십사 번 가로가 십 점 오, 높이가 십, 이만 원짜리 만 이천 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백사십오 번은 세 개 세트에 제가 세 개, 한 개씩밖에 안 남아가지고 삼만 삼천 원 나오는데 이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 세트. 자, 얘는 하나, <laughs> 한 개, 어, 이렇게 수제화분이고요. 한 개 남았어요. 얘는 가로가 칠, 높이가 팔, 오천 원짜리였고요. 그 다음에 뒤에 거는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 자, 만 이천 원짜리였고, 어, 얘는 수제화분이에요. 별 모양 수제화분. 그 다음에 뒤에 거는 십육, 십육, 높이가 십삼, 네, 만 육천 원짜리였습니다. 이것도 별 모양 수제화분입니다. 이렇게 엄청, 이거 한 개 가격밖에 안 됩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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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세 개에서, 자, 삼만 삼천 원짜리, 자, 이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백사십육 번도, 네, 가로가 이십이, 높이가 십칠 점 오, 오만 원짜리 삼만 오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수제화분이고요. 한 개 남았어요. 네. 어, 얘도 엄청 커요. 자, 이백사십육 번 가로가 이십이, 높이가 십칠 점 오, 오만 원짜리 삼만 오천 원에 가도록 합니다. 자, 이 화분은 다 판 줄 알았더니 또 밑에가 있어서 또 나왔어요. 음, 손님들이 사가고 남은 거. 네. 가로가 십, 높이가 십사 점 오, 만 원짜리 칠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laughs> 네, 딱 그 농분으로서 딱 알맞은 사이즈. 네. 가로가 십, 높이가 십사 점 오. 어, 색깔은 요렇게 있습니다. 자, 이백사십칠 번 가로가 십, 높이가 십사 점 오, 만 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 자, 이백사십팔은 새로 들어왔어요. 네. 어, 얘는 노지가 있어가지고 안에가 조금, 네, 지저분하, 많이 지저분하지는 않습니다. 조금 지저분합니다. 자, 가로가 삼십, 높이가 십사, 네, 사만 오천 원짜리 이만 오천 원에 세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아마도 수제화분인데, 어, <laughs> 사만 오천 원씩 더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물 빠짐이 좋은 화분이고, 네. 바, 바이솔이나 <laughs> 뭐 여러 종류 뭐든 심어도 될 화분인데 엄청 멋져요. 이렇게 해놓으면. 네. 자, 이백사십팔 번 가로가 삼십, 높이가 십사. 자, 사만 오천 원짜리 이만 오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물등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문의 주시면, 어, 식물등 하나에 이만 원씩 판매합니다. 어, 이렇게 <laughs> 꽂은 것이고, 쫙 피면 이렇게 펴지는 겁니다. 자, <laughs> 저희가 지금 식물등 이거, 어, 키우는데, 어, 필요하거든요. 그 다음에 식물등 제가 갈게요. 어, 꽂이는 것이 또 있어요. 이렇게 하나 집게 하고, 네, 이거는 오천 원인가? 네, 합니다. 두 개 합하면 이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식물등. 그 다음에 <laughs> 스테인레스 모종삽이네요. 만 이천 원짜리 만 원에 판매합니다. 스테인레스 모종 제가 쓰고 있는데 이거 엄청 가볍고 좋아요. 음, 크게 좀 쓰신 분들은 이거 피, 필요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스테인레스 봐봐. 음, 요거는 어, 가격이 어, 육천 원이다. 이 쬐끄만 거 육천 원 있고 만 원짜리 있고. 그 다음에 분갈이 흙이 다육이 전용 분갈이 흙이 팔 킬로그램짜리인 것 같은데 만 이천 원입니다. 자, 분갈이 흙 팔 킬로그램짜리 만 이천 원. 그 다음에 작은 거는 이천 원. <laughs> 네. 그 다음에 분갈이 모종삽 이렇게 하는 거 이거 천 원씩. 그 다음에 브로워 육천 원. 육천 원이고, 그 다음에 이거는 어, 일본 핀셋이에요. 어, 일본 핀셋 만 팔천 원. 얘는 도매하는데 몰라고 제가 소매가로 만 팔천 원 사와서 만 팔천 원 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집게, 곡선 집게 삼천 원. 얘는 수입일 거야 아마. 곡선 집게, 직, 직선 집게 삼천 원. 네, 이렇게 했습니다. 자, 토 인형입니다. 얘는 이렇게 한 뼘 정도 커요, 돼요. 커요. 이거 네, 앉아있는데 이렇게 의자도 있고. 자, 토 인형 세트에 팔만 원짜리 오늘 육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쌍 남아있어요. 두 쌍. 네, 토 인형. 다음, 어, 다음은 화면이 차단한 거. 자, 요거는 이빨. 이빨, 네, 인형입니다. 자, 얘는 오만 원짜리 삼만 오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빨. 자, 오만 원짜리 삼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얘는 <laughs> 오줌 싸개, 오줌 싸개, 오줌 싸개. 자, 오줌 싸개. 얘도, 네, 삼만 오천 원에 갑니다. 자, 번호가 없고요. 그냥 얘는 그냥 이빨 오줌 싸개 두 개 남았어요. 다른, 다른 건 다 나가고. 음, 이렇게 놓으면 아주 멋진 정원에 놓으면 멋질 수 있습니다. 어, 다음에 제가 이거 좀 가격을 좀 알아가지고 좀 유튜브에 선인장이나 싹 올려야 되는데. 자, 오늘도 여기까지 할게요. 자, 영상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